시간에는 원피스 옷접기를 해보겠습니다. 십오 센티미터 정사각형 종이로 접은 사이즈고요. 먼저 십오 센티미터 정사각형 종이를 준비합니다. 반을 잡으시고요. 펼쳐서 중심을 향해서 마주보게 문접기 해줍니다. 해주셨으면 다시 이 상태로 뒤집으셔서 중심선을 향해서 밑에 있는 한 장을 빼면서 다시 마주 접어주세요. 돌려서 밑에 있는 한 장을 빼면서 중심선을 향해서 마주 접어주세요. 이렇게 마주 접어주시고 뒤집으셔서 양쪽 끝을 뾰족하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모서리를 이렇게 뾰족하게 접어주시고요. 뒤집으셔서 접은 선하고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게끔 접어줍니다. 여기 접어내린 선하고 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게끔 접기선을 내어주시고요. 다시 일 센티미터 정도 접어서 내립니다. 이렇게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접어서 내리시고요. 중심을 잡으시고 밑에 면이 완전히 펴지게끔 완전히 펴지게끔 펼쳐서 눌러 접습니다. 중심을 잡으면서 밑에 면은 완전히 펴지게끔 펼쳐서 눌러 접습니다. 이렇게 눌러 접으셨으면 이 중심선을 향해서 위에 있는 부분을 카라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일 센티미터 정도 젖혀줍니다. 양쪽을 일 센티미터 정도 젖혀주신 다음에 젖힌 거를 들어서 끝을 뾰족한 부분을 한 번 더 꺾어서 다시 젖혀줍니다.
반대쪽도 끝이 뾰족한 부분을 안으로 살짝 집어넣으시고 다시 젖혀줍니다. 카라 부분이 완성이 되었어요. 그러면 뒤집으셔서 요 뒤에 있는 카라 부분 뒤쪽을 양쪽 옆을 눌러서 펼쳐 눌러 접어줍니다. 앞부분은 카라가 됐고요. 뒤에 부분은 없어졌어요. 이렇게 이렇게 되셨으면 옆으로 놓으시고요. 요 선을 중심으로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기선을 이렇게 내어주시고 요 끝이 뾰족해지도록 펼쳐서 눌러 접습니다. 반대쪽도 요 선을 향해서 접기선을 내어주시고요. 요 끝이 뾰족해지도록 접으신 다음에 펼쳐서 눌러 접습니다. 눌러 접으신 다음에 중앙에 벌어진 틈을 요 위에가 완전히 펼쳐지게끔, 밑에가 뾰족해지게끔 눌러주세요. 요 중심이 뾰족해지도록, 위에가 완전히 펼쳐지도록 젖혀주세요. 뒤집으셔서 양쪽 어깨선을 뒤로 살짝 젖혀줍니다. 카라선부터 어깨선까지 비스듬하게 살짝 젖혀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완성입니다. 예쁜 이쁜 원피스 접어보세요.